하나님 아빠의 크리스마스 구원 선물. 하나님 아빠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셨어요.
하나야!
우와, 아빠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임마누엘. 짠!
짠! 하나야, 짜잔!
우, 크다.
하나님 아빠가 선물 주셨어.
하나님 아빠?
나는 힘이 없고 못하는 것도 많아. 근데 하나님 아빠는 다 할 수 있고 다 알고 어디든지 있어서 하나님 아빠랑 함께 있으면 아무 문제 없어.
우와.
그러니까 하나는 하나님 아빠를 의지해야 해. 하나님 아빠가 최고야.
네, 하나는 하나님 아빠를 의지해요. 하나님 아빠 최고.
선물 풀어보자. 우와,
아빠, 저거.
하나님 아빠가 편지 보내주셨어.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공주 하나야. 나는 영원한 하나님이란다. 나는 눈에 안 보이게 영으로 너와 함께 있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들었고 그리스도로 완전한 구원의 길을 열어 너를 내 자녀로 삼았지. 지금 나는 성령으로 너와 함께하고 있단다. 너는 나를 하나님 아빠라고 부르면 돼. 지금 너는 영원한 하나님 아빠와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영원한 천사로 보호받고 있단다.
아빠, 영원이 뭐예요?
하하, 영원? 영원은 없어지지 않고 계속 있는 거야.
그럼 하나님, 천사, 하나님 나라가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있어요?
그렇지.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던 천사가 하나님처럼 되려다가 쫓겨나서 사탄이 되었어. 그래서 지금도 그리스도 모르는 사람은 사탄에게 묶여 살다가 지옥으로 끌려가고 있어.
사탄 지옥이 지금도 계속 있다고요?
어, 그래. 하나야, 사람의 영혼도 영원히 있는 거야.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고 사탄 자녀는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 구원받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하나님은 이런 중요한 것들을 전부 다 성경에 다 써주셨어. 째깍째깍 시간이 흘러가면서 인물만 바뀌고 나머지는 전부 다 성경 그대로야. 한마디로 이 세상은 성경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어.
아우, 어려워요.
하하, 모든 게 성경하고 똑같으니까 하나님 말씀 성경만 따라가면 돼.
네.
나는 하나의 영원한 하나님 아빠이고 하나는 영원히 내 자녀란다. 이제부터 하나가 꼭 알아야 할 크리스마스 구원 선물을 들려줄게.
하나님 아빠가 이 세상을 전부 다 만들었대요. 성부 하나님.
하나야, 하나님 아빠가 만든 세상.
우와, 멋지다.
하나님 아빠는 창조주. 하나님 아빠 말은 살아있어서 그대로 다 이루어져.
하나님 아빠 최고예요. 우와, 하늘, 땅, 바다.
물고기는 물속에, 새는 하늘에, 나무는 땅속에. 하나는 하나님 아빠랑 함께 있어야 행복하단다.
하나는 하나님 아빠랑 함께 있어야 행복해요.
하나가 이 모든 것들을 사랑하며 돌봐주어 나의 영을 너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 총명, 지식을 많이 줄게.
네, 하나님 아빠 사랑해요. 하트 뿅뿅. 나는 참 행복해요. 주님이 내 안에 두려움 없어요. 날 지켜주시니.
저 선악 열매는 먹으면 안 돼. 그것을 먹으면 넌 반드시 죽게 돼.
헉! 선악 열매는 손대면 안 돼, 안 돼.
하나야, 선악 열매 먹어봐.
선악 열매는 안 돼. 그거 먹으면 반드시 죽는데.
에이, 결코 죽지 않아. 그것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걸?
정말, 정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지? 어서.
아, 왜 이러지? 무서운 마음이 들어. 행복이 없어졌어. 하나님, 하나님 아빠, 나 이상해요.
하나야, 네가 하나님처럼 되려다가 불신앙에 빠져 죄인이 되어버렸구나. 네가 사탄의 자녀가 되어 죄에 끌려다니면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하나님, 아빠.
내가 그리스도로 가서 지옥, 사탄, 죄 문제 다 해결할 거야. 이 약속을 꼭꼭 기억해.
그리스도? 이상해요. 여기 싫어요. 으아!
내가 너의 고통을 다 보고 다 듣고 다 알고 있어. 내 힘으로는 절대 거기서 나올 수가 없단다. 그리스도로만 빠져나올 수 있어. 그리스도로만.
하나님 아빠가 나를 구원해요. 성자 하나님.
드디어 때가 됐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사랑하는 하나야, 이제 아빠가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할 거야. 구원자 예수가 너를 위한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 될 것이니 너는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기만 하면 된단다. 보라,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셨네 짠. 모든 문제 해결해 짠. 나의 주인 되신 예수께 다 맡겨. 하나님 떠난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주님, 고통과 질병에서 날 구원하셨네. 할렐루야. 짠. 하나님 아빠가 나에게 오셔서 함께해요. 성령 하나님.
하나야, 하나야. 하나님 아빠가 예수 그리스도로 다 해결했어.
하나님 아빠, 예수 그리스도.
내가 그리스도로 완전한 구원의 길을 만들었단다. 하나의 죄를 그리스도가 다 해결. 저주 재앙도 그리스도가 다 해결. 사탄도 그리스도가 다 박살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 아빠가 성령으로 나에게 찾아오셨어. 와!
이제부터는 내가 성령으로 내 안에서 살면서 모든 것을 가르쳐 줄게. 말씀으로 인도해 줄게.
네, 하나님 아빠 구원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하나야, 우리는 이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란다. 운명에 매여서 아무것도 못하고 아유 힘들어 하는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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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하나님 아빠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한대요.
그래, 그래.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마스에는 더 많이 예수 그리스도 구원 선물 생각하고 많이 자랑하자.
네.
하나야, 언약여정 가자. 어서 들어와.
자, 지금부터 언약의 여정 쇼, 쇼, 쇼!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누린 요셉.
노예돼도 감옥 가도 총리도 과정일 뿐이야. 모두 다 언약의 여정.
희생제사 그리스도 누린 모세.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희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나실인으로 그리스도 누린 사무엘.
나의 외로움은 그날의 임마누엘이요.
언약궤 성전 그리스도 누린 다윗.
주권이 하나님 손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싸우지 않고 이긴 엘리사.
정말 필요한 건 갑절의 영감이야.
그루터기로 그리스도 누린 이사야.
일어나라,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라.
세계복음화 전도자 인생 바울.
그리스도 아는 것이 최고 지식. 그리스도 외에는 다 똥이래.
그리스도로 후대 치유 237 살리는 하나교회.
300지교회, 3000 제자, 1만 성도.
하나 RUTC.
원색 복음 전달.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예수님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임마누엘.
메리 크리스마스!
요셉, 모세, 사무엘, 다윗, 엘리사, 이사야, 바울의 언약이. 이제는 하나교회에 왔어요. 우리가 받은 응답은 하나, I, T, C.